네, 안녕하세요. 유안타증권에서 건설 건자재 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김기룡입니다. 아, 오늘 그 유안타 투데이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도 그 건설업종 전망에 대한, 어, 관련 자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뭐 짧게 결론적으로는 이제 내년도 건설 업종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국내 주택 중심의 그 국내 비즈니스 쪽은 전반적으로 좀 위축되는 국면, 그리고, 어, 해외 부분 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성장하는, 어, 그런 그림으로 일단 산업에 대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목에 달아놓은 것처럼 일단 업종 투자 포인트는 다시 해외에 대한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될 거다라는, 어, 포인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 어, 지금 보면 해외 쪽이 좋아질 수 있다라는 뭐 기본적인 근거는, 어, 아무래도 유가에 후행한, 어, 국내 사들의 좀 수주 증가다라는 부분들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전반적으로 중동 산유국들, 어, 올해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 산유국의 재정 균형 유가를 상회하는 그 유가 레벨이 좀 이어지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국내 건설사의 그 수주 텃밭으로 좀 여겨졌었던 중동 주요 산유국의 재정 수지 개선에 대한 부분들이 중동 산유국의 그 재정 수지 개선이, 어, 투자 여력 확대로 좀 이어지고, 그런 부분들이 이제 발주 확대로 이어지면서, 어, 국내 건설사의 해외 비즈니스 측면에서는 좀 우호적인 환경이, 어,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뭐 사우디나 뭐 유에이이 같은, 어, 중동 산유국들의 그 재정 수지는 뭐 아이엠에프에서 좀 전망하는 부분들은, 어, 재정 적자에서 재정 흑자 전환 혹은 재정 흑자 국가들은, 어, 수년간 흑자가 기조가 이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 좀 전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부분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아무래도 사우디 그 네옴시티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지난번 이제 뭐 국토부 장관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사우디를 방문했던 사례도 있었고, 그다음에 이제 빈살만 왕세자가 직접 한국에 방문을 하면서, 어, 한국과 사우디의 그 협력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, 어, 정부 차원의 좀 스탠스가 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지금 현재 네옴시티 같은 경우는 그 초기 도시개발의 좀 인프라, 토목 부분에 해당하는 프로젝트들이, 어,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어, 실제로 이제 지난 유월에 그 삼성물산과 현대건설이 사우디 네옴 러닝터널을 수주한 바 있고요. 어, 일부 중국이나 그 사우디 건설 업체들에 대한, 어, 수주 소식도, 어, 미드지를 통해서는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 뭐 다만 이러한 이벤트는 어떤 맹목적인 그 네옴시티라는 그 기대감보다는 그 전반적인 그 중동 발주 환경이라는, 어, 큰 그림 안에서의 좀 부분적인 요인으로의 해석이 좀 유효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 내년도 주택 분양 시장은 사실 뭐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, 어, 전반적으로 뭐 금리 인상을 비롯한 그 지표들에 대한 악화, 그다음에 건설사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좀 선별적인, 어, 분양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, 어, 그런 맥락에서는 전반적으로 좀 축소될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다만 저희가 커버하고 있는 주요 대형 건설사들 기준으로는 어, 작년과 그리고 이제 올해까지 조금은, 어, 평년 대비 좀 낮아졌던 그런 서울 정비 사업들에 대한 분양 재개 가능성을 고려해 봤을 때 어떤 전국 단위의 분양 물량 감소보다는, 어, 상대적으로 좀 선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가 뭐 뒤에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작년 대비 올해 들어와서 아무래도 이제 미분양 주택 증가가 좀 일정 부분 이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이 어 아무래도 좀 우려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고요. 뭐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 본다 하더라도 어 실제 이제 주택을 분양하는 그 사업자 혹은 이해관계자 입장에서는 어 현재 뭐 수요 위축 상황도 그렇긴 하겠지만 어떤 미분양 주택에 대한 증가가 좀 이어지고 있다. 그리고 그러한 증가 가능성이 좀 상존하고 있다라는 그런 상황 하에서는 아무래도 어 조금은 어 기존보다는 좀 선별적인 어 분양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들도 어 전반적인 공급 축소 요인으로는 작용할 것으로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건설사들의 실적을 보면 이제 좀 이슈가 됐던 것 중에 하나가 결국 이 상반기 때 어 특히나 좀 부각됐었던 그 원자재 인플레라는 이슈에 맞물려서 어 실제 건설사들 역시도 어 현장에서 사용하고 있는 뭐 철근이나 시멘트, 레미콘과 같은 그런 건설 자재들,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인건비나 외주비 같은 이런 비용이 좀 이어지면서 어 실제 이제 저희가 뭐 주택 혹은 이제 주택 건축 부분의 어 원가율이 어 대략 뭐 팔십 퍼센트 중반대다라고 좀 어 파악을 하고 있던 그 레벨 자체가 뭐 팔십 퍼센트 후반, 뭐 구십 퍼센트에 좀 가까워지는 그런 원가 부담에 대한 요인들이 어 올해 그 건설사들 실적에는 좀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. 어 다만 이제 내년도를 봤을 때에는 어 실제로 이러한 원가 상승이 갑자기 하락하면서 부담이 낮아진다라는 컨셉보다는 어 원가 부담이 이어지는 가운데 이제 결국 이런 원가 부담을 저희가 헤지할 수 있는 어 판가 차원에서의 어 그런 부담을 좀 전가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하면 결국 어 신규 단지의 이제 분양가를 좀 인상을 하거나 혹은 이제 발주처와 이제 공사 협의를 통해서 도급 증액을 받는 어 그러한 부분들의 어 상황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무래도 이제 올해 들어서 하반기나 뭐 내년도에는 뭐 계속적으로 좀 그러한 작업들이 좀 이어지고 있는 어 그런 트렌드를 감안해 봤을 때 어 올해 과거 대비 좀 올라갔던 이런 주택 혹은 주택 건축 부분에 대한 원가율은 어 내년도에는 어 추가적인 악화보다는 어 현 수준에서의 좀 방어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들의 흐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앞서서 그 사우디 네옴시티에 대한 내용들을 좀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실제로 어, 한국에서는 그 유월에 현대건설과 삼성물산이 그 사우디 네옴 러닝터널을 수주를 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 좀 그 내용들이 포함이 돼 있고요. 뭐 그 외에도 이제 일부 뭐 중국이나 뭐 사우디 어, 현지 업체들에 대한 수주 소식도 좀 이어졌었다라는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사우디 시장을 놓고 봤을 때는 어, 지난 그 사우디 아람코에서 작년에 그 나맛 프로그램이라는 어, 그걸 통해서 이제 시공이나 뭐 엔지니어링 어, 관련된 그런 설계 관련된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글로벌 삼 개사와 그 엔이씨라는 어, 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삼 개사에 해당하는 현대건설과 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<clears throat> 향후에 이제 사우디 아람코에서 발주하는 어떤 프로젝트에 대해서 뭐 수의계약 형식으로 어, 수주를 한다거나 혹은 공개 입찰인 경우에는 뭐 입찰 인센티브를 받거나 하는 등의 좀 긍정적인 수혜가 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현재 그 삼 개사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사우디 현지 업체와 합작법인을 좀 설립을 추진 중에 있고, 뭐 이런 부분들 역시도 어, 사우디 시장만 놓고 봤을 때에는 현대건설과 삼성 엔지니어링에 대한 어, 그런 수혜에 대한 부분들 역시도 좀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네, 뭐 미분양 주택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이제 분양 물량이 증가를 한다라고 하면 어, 일정 부분은 미분양 주택도 같이 좀 증가하는 그런 어, 자연스러운 요인들도 좀 사실은 있는 게 사실이고요. 어, 다만 이제 주택 분양 사업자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어, 수요가 위축되고 있는 상황, 그리고 어, 지역별 미분양 주택이 계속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는, 그리고 그러한 우려가 있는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좀 선별적인 분양 전략을 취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이 드렸었고요. 뭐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내년도에 어, 주택 공급 위축으로 좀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, 뭐 특히나 뭐 향후 이제 입주 물량이 연간으로 좀 많이 증가하고 또 미분양 주택 역시도 좀 증가하는 어, 대표적으로 뭐 대구나 뭐 인천 같은 지역의 어, 주택 사업 같은 경우는 보다 좀 선별적인 전략이 어, 요구될 것으로 어, 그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유안타 투데이에서는 이천이십삼 년도 건설 업종에 대한 어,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어, 업종에 대한 뭐 비중 확대 의견은 여전히 좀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뭐 현재 올해 경험하고 있었던 뭐 일월부터 그 광주 붕괴 사고, 뭐 중대재해처벌법 시행, 그리고 어, 원자재 가격 상승에 대한 부담, 뭐 하반기에는 이제 부동산 피에프 관련된 리스크, 뭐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는 어, 주택 관련된 그런 사-, 회사들 혹은 이제 업종에 대한 멀티플을 좀 하락시켰던, 어, 요인으로, 어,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내년도를 봤을 때에는, 어, 상대적으로 이제 서울 지역, 어, 정비 사업에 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대형사들의 어떤 주택 분양 물량 급감에 대한 방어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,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도는 좀 해외 쪽 관련된 성장성이 좀 부각될 수 있다라는 맥락에서는 뭐 현재 어떤 주가나 혹은 업종에 대한 멀티플, 어, 상황들을 봤을 때에는, 어, 여전히 좀 비중 확대에 대한 의견을 동일하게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뭐 업종 내에서는 아무래도 국내보다는 좀 해외 쪽에 대한 성장성이, 어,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사실 올해에도 뭐 그런 해외 성장성에 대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, 어, 삼성 엔지니어링이나 현대건설에 대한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괜찮았었다라는 부분들을, 어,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뭐 주택 분양 시장에 대한 우려는 뭐 아무래도 내년도에는 뭐 상반기보다는 그래도 하반기 뭐 금리 인상에 대한, 어, 사이클의 상단을 좀 확인할 수 있는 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에는, 어, 하반기 즈음에는 그런 부분들이 좀 축소될 수 있는 상황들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, 일단 전반적인 내년도의 전망은 일단 해외 쪽에 대한 포인트를 봤을 때, 어, 여전히 이제 현대건설과 뭐 삼성 엔지니어링, 어, 종목 선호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 준비한 유안타 투데이 이천이십삼 년도 건설 업종에 대한, 어, 전망 자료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